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쌤입니다. 네, 오늘도 엉덩이 하체 운동을 해보실 거예요. 먼저 몸풀기부터 갈게요. 두 다리 앞으로 꺼내 오른다리를 밑으로, 그 위에 왼다리 올려서 포갤게요. 그대로 상체에 기대서 엎드려 주시면, 자, 위에 있는 왼쪽 다리에 엉덩이 근육이 조금 더 시원해지는 걸 느껴질 거예요. 엉덩이는 둘 다 바닥에 꾹 붙여주세요. 어깨 긴장 풀어주고, 자, 상체 올라오고 반대로 다리 바꿔서 오른다리 위쪽으로 무릎을 가능한 만큼 포개 그대로 배꼽 인사 내려갈게요. 네, 이때는 오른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두 엉덩이를 똑같은 힘으로 바닥에 눌러주세요. 다리가 잘 안 겹치거나 엉덩이가 많이 뜨는 분들은 엉덩이 아래 쿠션이나 베개들을 깔고 해주셔도 좋아요. 자, 상체 위로 올라와 다리 풀고, 이제 오른 다리를 펴서 왼다리 접고 양팔 벌려 오른쪽으로 옆구리 쭉 내려갈게요. 왼쪽 엉덩이와 무릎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고, 손끝 더 멀리 뻗어 옆구리 좀 더 시원하게. 자, 이제 다리 위로 엎드려 숙일게요. 뒷구리까지 더 늘려보고 오른쪽 발목 얼굴 방향으로 더 당겨서 무릎 뒤쪽, 허벅지 뒤쪽, 안쪽까지 시원하게 다시 올라오세요. 다리 바꿔서 오른다리 구부리고 왼다리 쭉 펴. 양팔 벌리고 왼쪽으로 상체 내려갈게요. 누가 내 오른손을 잡아당기듯이 쭉쭉 뻗어서 늘려주고 오른쪽 엉덩이가 딸려오지 않게 더 눌러보세요. 어깨는 완전히 힘 빼주시고 어깨가 움츠러들지 않게. 자, 다리 위로 엎드려. 네, 허리는 길어지듯이 상체를 숙일게요. 너무 허리 쪽이 동그랗게 새우처럼 굽어지지 않도록.
그래야 허리가 부담되지 않아요. 올라오시고요. 자, 우리 이제 오른발을 몸 앞으로 왼발은 뒤로 멀리 뻗어 양손 귀 옆으로 만세. 오른다리는 90도 직각을 만들어주고 쭉 펴고 있는 왼다리에 고관절과 허벅지 앞부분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가슴 좀 더 활짝 열어주고요. 손바닥 짚고 자, 다리 바꿔서 왼발 앞으로 다시 쭉 오른다리 뻗어 만세. 좋아요. 내쉴 때마다 배꼽 납작하게 당겨주고 이번엔 오른쪽 고관절 허벅지 앞부분을 늘려주고요. 어깨는 끌어내려 다시 바닥에. 자, 이제 기어가는 네 발 자세로 오른다리만 뒤로 뻗어 뒤꿈치를 바닥으로 누를게요. 자, 오른쪽 종아리 발목 근육을 늘려주세요. 점점 뒤꿈치가 바닥에 닿는다 생각하면서 꽉 눌러주고 다리 바꿔서 왼발가락 뻗어 뒤꿈치를 바닥으로 눌러 체중을 더 실어볼게요. 손목에 짓누르지 않게. 다시 내려오세요. 자, 그대로 엉덩이 들어주시고 우리 옆으로 몸을 기대주시면서 자, 팔베개 편하게 눕히고 두 다리 모아 그대로 무릎을 벌려볼게요. 내쉬면서 둘, 셋, 좋아요. 후. 자, 뒤꿈치끼리는 계속 붙어 있고요. 무릎을 세모 모양으로 천장 향해 벌려주고 이때 손에 너무 힘을 누르지 마실게요. 자, 바닥 쪽에 있는 옆구리는 저처럼 공간이 떠 있어야 골반이 틀어진 상태로 운동하지 않을 수 있죠. 양쪽 골반 높이를 맞춰주면서 벌리고 닫고 up, down, 위로 내렸다 후. 무릎이 벌어질 때 엉덩이가 뒤로 넘어가지 않게. 그렇죠. 후. 정지 버텨볼게요. 엉덩이를 꽉 잠그는 힘. 다운. 엉덩이 위쪽과 바깥 부분이 뻐근해져요. 자, 반대편으로 누워볼게요.
자, 팔베개 편하게 눕고 두 다리 포개서 포갠 다리는 발뒤꿈치를 붙여서 무릎을 벌려주세요. 다리 각도는 45도 정도 각도. 대신 뒤꿈치가 엉덩이보다 너무 뒤쪽으로 가지 않게 해주세요. Up, down, up, 닫고 올리고 내렸다, up. 후, 옆구리 바닥에서 살짝 들려 있어요. 그쵸? 골반 교정과 예쁜 엉덩이 라인을 만들어 주세요. 위로, 후, up, 정지 버티고 쭉쭉쭉, down, 토닥토닥 가볍게 한번 두드려 주세요. 자, 몸 일으켜서 다시 올라오시고요. 네, 우리 기어가는 자세 까치발가락, 무릎을 골반 넓이로 오른 다리만 옆으로 들어볼게요. 후. 자, 이때 무릎을 발보다 더 높게 들어준다 생각하면서 엉덩이 위쪽 그리고 바깥쪽에 힘을 주며 다리 무게를 들어 올릴게요. 후. 좋아요. 아직 코어 힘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올리는 쪽 다리보다 버티고 있는 왼쪽 엉덩이가 집중적으로 더 많이 아프실 거예요. 손바닥은 계속해서 매트를 내 몸에서 멀어지게 밀쳐주고 up, 후, down. 자, 반대쪽 가볼게요. 귀 어깨 멀리 두고 하나, 둘, 그쵸? 발가락보다 무릎 위치가 더 높아지게 올라갈게요. Up. 배는 아래로 늘어져 있지 않게 아랫배 힘주고 복근의 힘이 계속 단단하게 있어야 손목이 더 아프거나 어깨랑 승모근이 뭉치지 않아요. 엉덩이 힘으로 up, 올리고 후, 위로, up. 오케이. 다시 호흡 정리하시고 엉덩이 내려놓을게요. 휴.
자, 우리 이번엔 정면으로 다시 한번 돌려오시고요. 자, 이제는 기어가는 자세에서 옆으로 다리 펴놓을게요. 오른쪽 다리 펴고 그대로 위로 올라갈게요. 하나, 터치, 둘, 발끝으로 바닥을 터치했다. 피고 있는 다리 무게를 엉덩이의 힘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자, 밑에 있는 다리는 두 손의 사이, 몸의 중앙에 위치하게 두고요. 올리고 down, up, 마시고 내쉬고. 그렇죠. 손바닥 계속 밀게요. 자, 발 바꿔서 왼쪽 다리 펴고 준비. 자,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의 다 했어요. 찍고 위로, 후, 위로, 내쉬고, 다섯. 오케이, 멈출게요. 토닥토닥 다시 호흡 정리하세요. 자, 이쯤이면 양쪽 엉덩이가 굉장히 뻐근할 거예요. 이제 오른 다리를 왼쪽 뒤쪽으로 크로스해서 거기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후, 다리를 꼬은 상태에서 들고 내리고 반복하시면 돼요. 자, 두 손바닥으로 땅바닥 밀치면서 어깨에 으쓱하지 않도록. 그렇죠. 올리고 위로, 크로스로 다운. 자, 옆모습으로도 갈게요. 이제 왼다리로 하나, 둘, 셋, 넷, 후. 좋아요. 허벅지의 안쪽 부분도 근육을 쓸 수 있게 다리를 꼬아주셔서 엉덩이 안쪽 부분을 더 꼬집듯이 후. 좋아요. 버티는 오른쪽 엉덩이도 자극이 올 거예요. 배 집어넣고 up, down. 잘하셨어요. 자, 엉덩이 내려주시고 다시 숨 고를게요. 우리 이제 몇 동작 안 남았어요. 자, 충분히 엉덩이 두들겨 주시고요.
옆으로 이제 손바닥과 무릎 그리고 발끝을 수평으로 맞출게요. 자, 그대로 뻗은 다리를 내쉬는 호흡에 위로 들어 올릴게요. 후, 둘, 셋. 자, 우리 힙의 바깥쪽, 흔히 우리 골반 라인이라고 부르는 쪽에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인데요. 손바닥을 바닥 계속 멀리 밀쳐주면서 하셔야 손목만 아픈 운동이 되지 않죠. 어깨도 짓눌리지 않게 목을 길게 뽑아내면서 오로지 엉덩이 힘으로만 다리를 들어주세요. 자, 반대로 바꿔봅니다. 다리 오른쪽 펴고 옆으로 기대, 내쉴 때 위로. 준비. 손바닥 바닥 짚고 밀치는 힘. 그렇죠. 올리고 다운. 좋아요. 내 몸이 옆으로 길어지듯이 다리를 쭉 늘리면서 up. 어깨 짓누르지 않게 옆구리 들어 올리고. 그렇죠. 예뻐지는 내 골반 옆태를 만들어주세요. Up, 후, 다운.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다시 엉덩이 뚜들뚜들. 지금쯤이면 제대로 정확히 따라오셨다면 엉치 부근에 주사바늘을 맞을 때 뻐근한 느낌처럼 올 거예요. 자, 다시 옆으로 기대 볼게요. 이제 다리를 들고 거기서 원을 그려요. 서클. 다리 전체로 그려주셔야 종아리랑 발목에 힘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엉덩이에 힘이 느껴져요. 자, 거의 약간 무릎은 구부정한 느낌으로 다리에 힘을 빼주셔야 돼요. 엉덩이 힘으로 다리 무게를 들어서. 자, 반대로 가봅니다. 이제 오른쪽 다리를 펴고 오른다리 골반 높이까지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 크기는 중심이 흔들리지 않으시면 더 크게 그리셔도 되고요. 몸이 많이 움직이면 작게 그려주세요. 다운. 네, 잘하셨어요. 다시 숨 고르세요. 자, 이제 진짜 거의 다 와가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충분히 입으로 뱉어내세요. 자, 기어가는 자세로 네, 오른다리 옆으로 다시 한번 그렇죠. 옆으로. 좋아요. 엉덩이 위쪽과 바깥 측면의 힘을 느끼면서 그렇죠. 우리 이 운동은 힙 라인도 중요하고 코어 힘도 길러주는 아주 좋은 운동이죠. 손목이 아픈 분들은 이렇게 팔꿈치를 구부려서 해주셔도 좋아요. 네, 그러면 팔뚝과 어깨, 등 바깥쪽까지 상체 라인도 탄탄해지게 함께 운동할 수 있죠? 자, 우리 내려주시고 왼쪽 들어갈게요. 왼다리 옆으로 하나, 둘. 자, 마찬가지로 종아리랑 발가락에 힘을 빼주셔야 돼요. 무릎을 높게 위로 어느 정도 이상 무릎이 올라가면 엉덩이 부근에 뭔가 걸리는 듯한 느낌이 오는 데가 있어요. 거기까지 들어주세요. 훅. 그래야 뽕긋 올라와요, 엉덩이가. 네, 복숭아 같이 봉긋하게. 후. 위로 올리고 다운. 잘하셨어요. 호흡하시고. 자, 다시 네발기기 자세로 이제 왼쪽 다리 크로스 모양에서 up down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왼쪽 다리를 들 때 배 힘도 쑥 당겨서 허리가 꺾였다가 펴졌다가 꿀렁이지 않게 절대 허리가 움직이시면 안 돼요. 후, 조이고 엉덩이 올라가요. 후, 위로 내리고 오른쪽 다리 왼쪽 방향으로 대각선. 하나, 둘, 셋. 자, 배 힘 주는 거는 세트예요. 절대로 배 힘을 풀거나 뱃살을 늘어뜨리지 마세요. 조이고 오른쪽 엉덩이 후 크로스를 잘 시켜주셔야 허벅지 안쪽까지도 자극이 같이 와요. 날씬한 안벅지 라인까지 다운. 휴. 자, 우리 이제 정면 쪽으로 돌려서 오른다리 옆으로 완전 무릎을 펴고 갈게요. 엉덩이 힘으로 하나, 둘, 다리를 펴고 할 때 구부리고 할 때보다 훨씬 더 자극이 많이 묵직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더 힘들죠? 그만큼 배 힘 더 주셔야 돼요. 올리고 후, 어깨랑 귀 사이 더 멀리 손바닥 계속 푸시 밀어주세요.
자, 다리 바꿔서 왼쪽 다리 펴고 갑니다. 내쉬면서 왼다리 하나, 둘, 셋, 위로 엉덩이 힘으로 다리 무게 들고 쭉. 그렇죠. 손바닥 밀어야 돼요. 어깨 으쓱하지 않게. 후, 위로 다운, 휴식. 톡톡톡 다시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네, 저도 이제 엉덩이가 굉장히 많이 뻐근한 느낌이 많이 많이 느껴지네요. 자, 우리 이제 옆으로 기댄 자세 up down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바닥 지탱하는 손바닥 계속 내 몸이랑 멀어지게 미는 힘. 그렇죠. 그래야 손목 힘 느껴지지 않아요. 팔과 어깨는 뻐근하지 할지라도 손목으로 힘 버티지 마세요. 올리고 다운. 자, 다리 바꿔서 반대. 오른 다리를 무릎 접고 왼다리 위로 둘, 셋. 내쉬며 위로. 탱글탱글 쫀쫀해지고 오는 내 엉덩이 근육들을 자꾸 느껴보세요. 그렇죠. 포기하지 말고 위로 다운. 자, 진짜 다 왔죠? 잠시 다시 한번 엉덩이 두드려주세요. 자, 마지막 원 그리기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힘으로 둥글둥글 예쁘게 원을 그려주세요. 엉덩이 모양이 원 그리는 모양대로 생겨져요. 후, 숨 쉬고 다운. 자, 바로 다리 바꿔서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돌리고 귀 어깨 멀리 옆구리 들어서 어깨 누르지 말고 후, 후 엉덩이로 내려주실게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힘든 만큼 조금만 꾸준히 해주시면은 굉장히 엉덩이 라인 동글동글 입체적이 되니까 열심히 해주시고요. 이제 가볍게 엉덩이 한번 스트레칭. 우리 맨 처음 했던 다리 겹쳐서 엉덩이 늘리기 갈게요. 엉덩이는 둘 다 바닥에 있어야 제대로 스트레칭 돼요.
나도 모르게 긴장했던 목, 어깨 힘도 충분히 힘 빼주고. 그쵸? 자, 반대로 다리 바꿔서 겹칠게요. 오른 다리가 위에, 상체는 물에 젖은 빨래가 됐다 생각하면서 완전히 허벅지에 기대주고 너무 많이 숙이려고 해서 허리를 동그랗게 접지 마세요. 허리를 자꾸 숙이는 버릇을 들이시면 허리에 디스크가 많이 눌리기 때문에 좋지 않죠. 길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오시고요. 다리 풀게요. 자, 여러분 오늘 수업 여기까지. 오늘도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